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 드디어 정부가 칠월 이십일일부터 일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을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청 대상 방식, 사용처, 주의사항까지 꼭 알아야 할 내용을 모두 정리했어요. 혹시나 사기 문자나 전화에 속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로 안전하게 신청하세요. 보이스피싱 주의! 절대 속지 마세요. 먼저 가장 중요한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요즘 민생회복지원금 관련 정보글인 척 사용자를 유인해 유료 부가 서비스로 연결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다고 해요. 정부나 카드사에서는 절대 유알엘이나 링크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보내지 않아요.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하려면 이 링크를 클릭하세요라는 문자가 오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바로 삭제하세요. 인터넷상으로 신청하기가 불안하시면 지역 주민센터로 방문하셔서 대면 신청하시길 추천드려요. 이번 지원금은 전 국민 대상으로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 지원되고 일반 국민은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정도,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기초생활수급자는 좀 더 지원됩니다. 일 차는 전 국민에게 십오만 원 우선 지급되고 이 차는 상위 십 퍼센트 제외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 추가 지급됩니다. 신청 기간과 방법은 일 차 신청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약 팔 주간, 이 차 신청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신청은 개인별 신청이고 미성년자는 세대주가 신청하여 수령합니다. 일 차는 칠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온라인, 오프라인 동시에 신청 받습니다. 신청자 본인 주소지 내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 방법. 지역사랑상품권 거주지 지자체 앱에서 신청. 신용체크카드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신청. 신청 다음 날 바로 충전되고 쿠폰 금액이 먼저 사용됩니다. 오프라인 신청 방법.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 신용체크카드 해당 은행 영업점 방문. 첫 주에는 원활한 신청을 위해 요일제로 신청받습니다. 주민번호 끝자리 십육 번이 이십일일 월요일, 이십칠 번이 이십이일 화요일, 삼십팔 번이 이십삼일 수요일, 사십구 번이 이십사일 목요일, 오십영 번이 이십오일 금요일, 온라인은 주말에도 신청 가능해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지역 주민센터에 전화로 신청하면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준비 중이라고 해요. 사용기간과 사용처. 사용기간 칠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이고 남은 금액은 자동 소멸되니 받자마자 먼저 사용하세요. 사용 장소는 신청한 지역 내 소상공인 업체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전통시장, 동네 마트, 식당, 의류점, 미용실, 안경점 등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프랜차이즈 직영점 등은 사용할 수 없어요. 문의사항은 정부 합동민원센터 백십 번으로 전화하시거나 각 지자체 콜센터도 곧 준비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 보이스피싱 주의사항. 정부나 카드사는 링크가 포함된 문자를 보내지 않습니다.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전화는 모두 사기입니다. 의심스러운 연락이 오면 바로 끊고 백십 번으로 신고하세요. 무엇보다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경제도 살리고 생활도 보탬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실 수 있으세요. 댓글로 응원이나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소중하게 읽고 답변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